테란 요새에 도착했다. 놈들이 안에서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어.
여왕님께서 거센 공격을 가하시는 동안 저는 군단이 사용할 군락지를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이 교착 상태를 타개하자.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그렇게
서둘러야겠어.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뮤탈리스크로 차단 가능.
당연하지요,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에너지 폭발했을 좋은 기회야.
믿을 수 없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 이 포로를 믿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전장에는 추가 광물 자원이 있습니다. 가까이 가면 그 광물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그렇군요. 이 목표들을 달성하면 더 강력해지실 겁니다. 레벨 상승과 동시에 여왕님의 공격력과 에너지, 체력이 향상될 것입니다.
케리건, 호너입니다. 근처 보안구역에 함선의 수감자 명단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그걸 가져오십시오. 그 다음 계획은 일단 대장님을 구출한 뒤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 포로를 놓을 수 없습니다. 자, 여왕님. 하지만 우리는 셀 수, 믿을 수 없습니다.
호너, 명단을 손에 넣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케리건.
여왕님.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승리가 우리는 셀 수 없고
밀어붙여라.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
승리가 가까워옵니다. 이 포로를 믿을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경로를 확보했다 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알겠습니다, 여왕님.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난 더 강해졌어.
우리는 셀 수 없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알겠습니다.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 무엇도 군단을 막을 순 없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그렇게 전하겠습니다, 여왕님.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자기가 마성의 소유자라고 내가 봐줄 것 같아? 안 봐줄 거야. 아마도.
알겠습니다. 우리는 셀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더 강해졌어.
우리는 살 수 없고 거침없으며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군단의 번성입니다. 승리가 가까워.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의 말씀은 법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이 포로를 믿을 수 없습니다. 고 거침없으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의 적응은
잠깐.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알겠습니다, 여왕님. 우리는 살 수 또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요, 여왕님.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스스로 적응을 강요했군요. 그렇게 정하겠습니다, 여왕님. 군...
내 인내심에도 한계가 있.
하지만 저희 병력이 적습니다.